네, 안녕하세요. 스스로한다 임상래입니다. 네, 초이템 상품 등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제품 할 거고요. 네, 요거 상품 코드 복사해서요. 네, 상품 코드 초이템 등록할 상품 코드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네, 이렇게 컨트롤 F 붙여넣기 해서 찾아주고요. 이걸 등록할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삭제해 주고요. 네, 컨트롤 S로 저장 또는 저장하기 하면 됩니다. 네, 상품 등록 시작하겠습니다. 코드 복사하고요. 네이버 상품 조회 수정, 상품 코드 붙여넣고요. 네, 나오는 거 없습니다. 상품 등록하겠습니다. 차량 햇빛 가리개네요. 자동차 인테리어 용품 햇빛 가리개. 네, 요거 하면 됩니다. 상세 좀 보겠습니다. 캐릭터 차량 햇빛 가리개. 네, 디자인 요거 하나고요. 배송비 3,000원. 자석 부착이네요. 뒷좌석, 아이 좌석, 햇빛 가리개, 암막 50, 78cm. 네, 이렇게까지 하고 아이템 스카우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카테고리 한번 보겠습니다. 브랜드 제거, 쇼핑성 500에 5000 체크해주고요. 92개 아기, 아이, 자동차 커튼, 커튼 형식은 아니고요. 창문 가리개, 차양막, 차양막. 네, 이렇게까지 넣겠습니다. 네, 상품 4,000원이네요. 네, 5,900원 가격 설정해주고요. 재고 수량 둘둘둘. 네, 옵션이 하나뿐이기 때문에 옵션 체크는 하지 않습니다. 대표 이미지는 네, 이렇게 앞유리, 뒷유리 둘 다 된다고 표현해 주겠습니다. 네, 대표 이미지 넣어주고요. 추가 이미지, 네, 추가 이미지 이렇게 넣겠습니다. 동영상 불러와 주고요. 네, 네이버 데이터랩 생활, 자동차 인테리어 용품, 햇빛 가리개, 아기 차량 햇빛 가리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동영상 들어왔고요. 넣어주고요. 네, 상품 설명, 상세 설명, HTML 작성. 네, 위로 와서 HTML 복사해 주고요. 닫기. 네, 붙여 넣어주고요. 미리 보기. 네, 들어왔고요. 상품 주요 정보. 네, 초이템, OEM. 네, 모델명 이렇게 넣겠습니다. 형태, 블라인드형으로 하고요. 창문, 네, 창문으로 해야 될 것 같네요. 자석 부착. 네, 속성 잘 들어갔고요. 인증 없고 신상품에 미성년자 구매 가능. 네, 자동차 용품으로 해주고요. 배송은 네, 묶음 배송 가능하고요. 배송비 묶음 그룹 선택. 네, 초이템 저는 만들어 놨습니다. 초이템 선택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초이템만 또 묶음이 되는 거죠. 배송비 3,000원 하고요. 네, 반품, 네, 3,000원, 6,000원 하고요. 네, 안심케어 설정합니다. 네, 구매 혜택 조건, 복수구매 2개 200원 하고요. 리뷰 작성 시 200원, 400원, 100원, 200원, 100원 이렇게 해주고요. 무이자 설정 3개월 상품으로 네, 200원, 400원 해주고요. 이벤트 네, 100원 설정해주고요. 검색 설정 보겠습니다. 네이버 데이터랩에서요. 아기 햇빛 가리개 네, 있고요. 차량용 커튼 네, 들어갑니다. 차량 햇빛으로도 검색을 하네요. 네, 들어가고요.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사용이 편리한 접착, 네, 사계절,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페이지 타이틀, 뒷좌석 옆유리, 자석으로 붙이는 간편한 옆유리 햇빛 가리개, 뒷좌석 옆유리 햇빛 가리개 이쁜 귀여운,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판매자 코드 넣어주고요. 네, 노출, 네, 검색 품질 체크, 네, 상품명 한번 보겠습니다. 띄어쓰기 연속이 되어 있네요. 네, 검색 품질 체크 이상 없고요. 저장하기, 상품 보기, 네, 이렇게 네, 한 종류밖에 없죠. 옵션이 없어서 동영상, 상세, 태그, 포인트, 네, 이렇게 상품 등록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